안녕하세요. 요즘 지지난주서부터 요 지금 요 꽃무늬하고 요 아이 계속 올렸는데 정말 이거 주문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 그 입어보신 분들이 옷이 이게 입은 것 같지 않대요. 굉장히 가볍다고 너무 좋아하세요. 그리고 면이 그러니까 빨아도 구김도 없이 그냥 툭 팔아서 널었는데 금방 말로 그래서 굉장히 좋다 그래서 이거 새로운 칼라로 이렇게 출시됐거든요. 같은 디자인에 똑같아요. 뽀니나. 그런데 이제 요런 봄이라 그러는지 이게 컬러풀 있는 게 굉장히 잘 많이 나가고 선호해가지고 요 칼라를 다시 한번 요번에 요번 주에 출시했는 건데 산뜻하게. 근데 요 두, 요 아이하고 요 아이는 정말 많이 주문 제가 올렸는데 많이 나가가지고 아, 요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하시구나 해서 제가 지금 입은 거를 다시 칼라를 진하고 좀 쨍하다 하더라도 너무 이렇게 유치하고 올드한 그런 칼라가 아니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연세가 있으신 팔팔 입으시는 분들도 입고 나서 굉장히 영해 보이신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이렇게 오픈해서 입으셔도 되고 다 이렇게 단추를 잠궈도 되는 그런 디자인인데 그냥 오픈해서 입으셨을 때도 이 옷이 입은 것 같지가 않으시대. 그러니까 요 칼라가 새로 나왔어요. 가격도 좋고 빨았을 때 구김도 없고 그냥 그냥 툭 털어서 목욕탕에 놨는데 아침에 다 말랐대요. 그리고 너무 입은 것 같지가 않고 편안하대. 팔팔까지 입었을 때. 근데 원래 요 두 아이가 출시를 해서 정말 이 아이 인기가 많아가지고 선물용으로 부모님들 엄마 선물해 주시고 시어머니한테 선물한다고 요게 많이 나갔던 건데 더 인기가 많다 보니까 욕심이 생겨서 칼라를 좀 더 이렇게 산뜻하고 꽃이 많이 피는 계절이니까 꽃보다 더 예쁜 칼라를 해서 요 칼라를 한 번 더 넣었어요. 그러니까 보시고 이거 사셔가지고 이쁘신 분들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주문 진짜 많이 들어왔어 이거. 그래가지고 요거가 너무 저희들은 이렇게 생산해서 또 이렇게 많이 예쁘게 주문을 하면 아, 이런 거를 소비자들이 좋아하는구나 해가지고 이렇게 더 보강을 해서 디자인을 해서 이렇게 만들게 되는 그런 입장이니까 보시고 정말 인기가 많고 음, 좋아하는, 선호하는 거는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. 그 이유는 일단 입었을 때 안 입은 것 같고 편하고 구김도 없고, 그러니까 저희가 자신 있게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거니까 보시고요. 새롭게 디자인 칼라 이렇게 나왔으니까 주문을 하세요. 이 아이도 쨍해가지고 정말 좋아하셨어요. 이 아이도 부모님 선물용으로. 근데 이제 오월달 되고 이제 뭐 어버이날 행사 같은 거 많잖아요. 그럴 때 부모님한테 선물하신다고 정말 추천. 금액도 별로 비싸지 않고 손수 창신동에서 예쁘게 마-, 만들어서 하는 거니까, 음, 그만큼 이제 선물의 가치도 있죠. 그냥 뭐 중국 물건 사가지고 이렇게 선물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직접 만들어가지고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는 거니까 선물용 좋아요. 추천해주고 싶으니까 보시고, 아, 내가 부모님한테 선물해줘야 좀 연락 주시면 택배로 여기서 다 보내드리는 거니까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니까 요거 선물용 좋으니까 추천해드릴 테니까 연락 주세요.